반갑습니다. 제네시스해피니스 이병준입니다. 창세기 행복론 우원행, 우리는 원래 행복하게 창조되었다. 아, 오늘부터는요, 이 번영의 복을 살펴보겠습니다. 아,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 내용인데요. 이것은 번영의 복을 지칭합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 십팔 일 아멘넷 뉴스에 이런 기사가 실렸습니다. 한국 교계 원로 방지일 목사 백수를 맞이하여 이천십 년 미주 일원에 있는 백오십여 명의 가족들이 뉴욕에 모여 첫 가족 신앙 수련회를 개최했다. 방지일 목사에게 신앙을 전, 전해준 박만준 할아버지는 오남 일녀를 두었는데 그 후손 사백여 명 중 미 동부를 중심으로 모여 할아버지의 신앙을 돌아보고 자손으로 이어지는 신앙을 전해주기 위한 것. 방지일 목사는 나이뿐만 아니라 박만준 할아버지의 장남인 방효원 목사의 장남으로 집안의 가장 어른이다. 지난 오월로 방지일 목사가 백이 세가 되므로 삼 회로 이어진 만준 자손 신앙수련회가 유월 십육일 토요일 저녁 뉴욕 맨하셋에 있는 후손의 집에서 개최되었다. 구십여 명의 후손들이 모인 가운데 열렸고, 이날 방지일 목사는 자손들에게 전하는 말씀을 인도했고, 방지일 목사의 후임으로 영등포교회 제이 대 원로 목사인 김성욱 목사가 말씀을 전했다. 방지일 목사님은 이천십사 년 백사 세를 일기로 소천받으셨습니다. 백 명이 넘는 가족이 모여서 해마다 가족 수련회를 개최한다는 뉴스를 듣-, 들은 느낌이 어떠신가요? 이 경건한 자손들이 모여서 가족 수련회를 할 때 그 많은 후손을 바라보는 박 목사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이 자손이 많은 것은 우리에겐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이 결혼하고 자식을 낳아 키우는 특권이 어쩌다가 부담의 요소로 전락되었을까요? 번영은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각종 동물들을 창조하시면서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 복이 생육하고 번성하랍니다. 사람도 처음에 만드시면서 처음부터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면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 복의 내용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는 것이었고요. 여기에는 아주 전문적인 주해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많은 자녀를 낳아라, many childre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대로부터 자녀를 많이 갖는 것은 가장, 가장 큰 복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시편에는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이죠. 현대사회에 이르러서 자식을 많이 낳는 것은 무식을 넘어 야만으로까지 치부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은 물질적 관점과 경제적 논리에 의한 오해입니다. 자식이 많으면 부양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부모는 많은 자식을 다 감당할 수 없다는 수학적 개념에서 왔습니다. 또 자식이 많으면 부모의 한정된 사랑이 나눠지기 때문에 그 사랑, 각각의 자녀는 사랑의 부족을 경험할 수가 있다라고 보는 관점이 거기에서 나왔죠. 자, 그런데 이 관점에서는요, 부모의 사랑에는 한계가 없다는 것을, 부모의 사랑은 무한사랑이라는 개념을 도외시하고 있고요. 또 수학적 개념에서는 일 플러스 일이 이가 되는 건데, 어, 물리의 개념에서는 시너지 효과라는 게 있죠. 일 플러스 일이 십이 되기도 하고 이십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녀가 많은 경우는 서로 상호 교류를 통해서 얻어지는 시너지 효과가 있고, 또 자녀들끼리 주어지는 그 시너지 효과가 자식이 적은 쪽보다 훨씬 더 월등하게 뛰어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자식을 낳는 일은 창조주 하나님처럼 창조자로 이 세상에 살아가는 방법, 즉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리하는 창조자의 특권을 부여받은 건데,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하신 것처럼 사람도 생명을 창조하고 보기에 좋았더라 라는 그 창조의 기쁨을 누리도록 아주 특별한 은총과 특별한 계획에 의해서 주어진 혜택이라는 거죠. 그래서 부모됨의 행복이란 죽도록 고생만 하는 게 아니라 자식이 태어나고 성장해가는 모든 과정을 보는 행복이 있고, 또 성인이 되어서는 부모를 능가하는 존재가 되어서 세상을 빛내는 존재가 될 때 그것이 다 부모의 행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식의 계보가 계속 이어지는 것을 보는, 그리고 자식의 그 영역들이, 후손의 영역들이 확장되어 가는 모습을 보는 부모의 기쁨은 참 큰 기쁨이 되겠지요.
그래서 이 방즈 패밀리라고 가족 수련회를 할 때 티셔츠를 맞춰서 입었는데 맨 앞뒤에는 방즈 패밀리라고 해서 유니폼을 맞추었다고 하죠. 동일한 유니폼을 입고 한 가족이 한 공간에 모여서 가족 수련회를 개최할 때 가족끼리의 교류도 좋겠지만 그 광경을 바라보는 박 목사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신앙이 계속 이어지고 후손들까지 계속 이어져서 그리고 그 열매들이 드러나는 모습을 보고 얼마나 뿌듯하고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자, 그래서 시편에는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의 복을 약속하셨고, 잠언에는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잠언 십칠 장 육 절 말씀이죠. 자, 그래서 많은 자식은 우리에게 복이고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지 사람의 관점으로 바라보았을 때 불편하고 부담이 되고, 어, 사랑을 적게 주는 그런 위험 요소가 있는 그런 개념이 아니란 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인들은 자식을 많이 낳지 않는 것, 이게 미덕이 되고 있고요. 아예 출산 자체를 하지 않는 데까지 이르고 있는데 도대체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 다음 이어지는 시간을 통해서 계속 설명을 드리겠습니다.